평범한 택배기사인 그가 세상에 알려진 건 본능적인 의협심 때문이었습니다.
김 씨는 최근 인기 아이돌 수아양을 강도 위협에서 구해준 사건으로 실시간 검색
누구라도 그 상황이었으면 도와드렸을 것 같은데.
그리고 국민 영웅이 된 그가 도망자 신세가 된 건 이 찰나의 순간이었죠.
명심해. 절대 아무도 믿어서는 안 돼.
제가 처음에 원작을 접하고 영화로 만들면 재미가 있겠다.
이미 7년 전 원작 소설에 매료되어 영화의 시작을 만든 장본인 강동원.
야, 건우가 사람을 죽여?
그리고 믿고 보는 배우들의 골든 조합을 완성할 수 있었던 이유도 강동원?
나는 이들과 같은 또래다라는 걸 만천하에 알릴 수가 있어서 굉장히 기대되고.
저 역시 제가 친구다라는 걸 만천하에 알리기 위한 목적도 분명히 있었고요.
강동원으로 시작해 강동원으로 귀결되는 황금빛 소문의 영화. 온 세상이 적이 되어 자신을 쫓기에 목적지 없이 앞만 보고 달려야 하는 남자. 그의 처절한 도주극이 시작된 순간은
꼭 살아서 도망쳐.
골든 슬럼버의 선율이 흐르던 그 오후입니다. 친절, 성실이 좌우명인 이 남자, 건우.
어? 모범시민 맞죠? 그죠?
하나, 둘, 셋.
최근 모범 시민으로 유명세를 타며 찾는 이들이 많아졌죠.
김건우.
무열아.
오랜만이다.
귀찮은 이들도 많지만 그중엔 이렇게 반가운 얼굴도 있는 법.
무열아!
몇 년 만에 고등학교 친구 무열과 만났는데요.
자, 모범시민.
그만 좀 해, 임마.
근데 이상하지 않냐? 생전 연락도 없던 놈이 갑자기 이 시간에.
와, 이상해. 친군데? 저 뭔데? 너도 보험? 야, 나 이것만 배달하고 올 테니까 예쁜 놈을 하나 골라놔. 응?
반가운 재회는 잠시 미루고 급한 배달부터 처리하려 했는데 수취인 불명으로 허탕. 그런데 그 사이 택배차가 사라졌습니다.
뭐야, 너 어디야? 차 좀 빼달라고 그래서 금방 갈게.
하지만 그 다음 순간 광화문 한복판에서 벌어진 테러.
뭐야, 여기 지금
대통령 후보 유영국. 방금 네가 죽였어.
국민영웅 이미지 김건우 유력 대선 후보를 암살한다.
뭐?
제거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그 의미를 곱씹어볼 겨를도 없이 쫓기게 된 건우.
자신을 쫓는 이들이 누군지, 자신이 왜 그들의 타깃이 돼야 하는지 그 어떤 물음에도 답을 찾지 못한 채 그저 본능적으로 달아납니다.
안전하시고 가세요.
인파에 섞여들었으니 이제 추적이 어렵지 않을까 한숨 돌리려 했지만 놈들은 이미 그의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있었죠. 아무리 뛰어도 벗어날 수 없는 거대한 게임판, 그 위에 말이 된 듯한 건우.
출발해, 출발.
미리 준비해놓은 듯 온갖 매스컴은 대선 후보 암살범으로 그를 지목하고 이 소식은 금세 그의 친구들에게도 닿습니다.
김건우,
평범한 택배기사에서
언제까지 놀리길래?
이 사건의 해결을 위해 꾸려진 합동수사부.
이례적으로 용의자를 신속하게 발표했습니다. 이유가 있나요?
신속한 것도 문제입니까?
누군가가 조작한 거짓 뉴스는 진실처럼 퍼져나가고
무슨 짓을 한 거야?
이 억울한 상황에도 그저 내달리는 것밖에 할 수 없는 건우. 곧 그의 앞에 이 모든 사건을 만들어낸 남자가 정체를 드러냅니다.
이봐요, 김건우 씨. 일이 복잡하게 됐잖아요.
그는 바로 국정원 요원 황국장.
세상은 이미지야. 저 간판에 우리가 뭘 새기냐에 따라서 영웅이 될 수도 인간 쓰레기를 만들 수도 있어.
바로 그때 상황을 반전시킬 의문의 남자가 등장합니다. 사고를 일으키고 건우를 구한 그는 추적을 따돌릴 수 있는 새로운 도주로까지 알려주는데요.
이것저것 때려 합치면은 대한민국의 CCTV가 1000만 개야. 마땅히 도망칠 곳 없을 때는 맨홀이 최고지.
그가 누구고 또 어떤 목적으로 자신을 돕는지 의심할 겨를도 없이 따르는 건우.
야, 뭐해 임마! 빨리 들어와! 너 빠져!
그의 도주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한순간 암살범이 된 남자의 절박한 도주극을 그린 영화는 일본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데요.
이런 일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도 있겠다.
내가 지금 큰일 났다. 좀 도와주라.
거대 권력과 미디어가 만든 가짜뉴스에 누구나 타깃이 될 수 있다는 흥미롭고 섬뜩한 설정에서 영화가 시작됐습니다.
사실감 있는 액션을 보여주자는 얘기가 좀 있었고 완전히 짜여진 액션과 변별점이 있는 그게 저희가 추구했던 액션의 방향입니다.
한국 영화 사상 최초로 광화문 로케이션을 감행. 실제 폭파 장면을 촬영하며 익숙한 장소에 팽팽한 긴장감을 불어넣었고
추울 때 배수로 깊은 데 들어가서 찍기도 하고.
냄새가 제일 힘들었어요.
지하배수로 촬영을 통해 주인공의 고립감을 극대화하며 기존의 도주극에선 볼 수 없었던 독창적인 장면을 완성했죠.
화룡점정을 찍은 건 바로 음악.
아직도 이런 노래나 듣고 옛날 생각난다.
영화의 제목이기도 한 비틀즈의 골든 슬럼버는 황금빛 낮잠이란 뜻으로 시험에 들게 된 건우와 친구들의 우정을 의미하고,
신해철 선배님 좋아했었는데 곡이 쓰여서 기분도 좋고.
신해철이 부릅니다. 그대에게.
원작에는 없던 고 신해철의 노래는 절망의 순간 응원의 메시지가 되는데요. 장면에 녹아든 명곡들은 감성을 건드리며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한편 건우를 구해준 의문의 남자 민 씨는 이 사건의 모든 것을 꿰뚫어보고 있는 듯했죠.
그렇게 난리를 치고 왔는데 잠잠하다. 생각보다 큰 그림으로 움직이고 있어.
왜 하필 저죠? 전 그냥 평범한.
저들이 원한 거는 네 이미지야. 절대 저지를 것 같지 않던 놈이 저지르면은 끌어오르지, 배신감에.
그래서 얻는 게 뭔데요?
알려고 하지 마. 알수록 빨리 죽는다.
이튿날 여전히 그를 쫓고 있는 세상. 건우는 친구 동규에게 연락해 자신의 무죄와 억울함을 얘기합니다.
야, 건우야, 너 어떻게 된 거야?
하지만 기다렸다는 듯 동규마저 압박하는 국정원.
장동규 씨?
네.
지잡대 출신이 로스쿨 밟아서 어렵게 여기까지 오셨는데 바닥부터 한번 다시 기어볼까요?
그리고 그날 밤.
그렇다고 친구를 팔아? 아니, 팔긴 뭘 팔어. 그냥 알려만 줬다고. 만날 장소만. 아, 근데 어떡하지? 친구랑 앞에 경찰도 쫙 깔릴 텐데.
식물원?
그 있잖아, 옛날에 우리 공연 포스터 찍었던데 거기서 보자고.
하여튼 머리 나빠 다행이다.
아니야?
내가 갔다 올게.
네가?
건우의 무죄를 확신하는 금철이 직접 그를 만나러 가기로 합니다.
특히 군형에 하나 꽂아.
와.
어쩌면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이 친구 때문일지도 모르는데
친구 믿을 수 있냐?
여전히 어떤 의심도 하지 못하는 게 바로 건우라는 사람이었죠.
아, 건우야.
그리고 그 신뢰를 저버리지 않은 고마운 친구는 외롭던 도주에 한 줄기 위로가 됩니다.
급한 대로 돈도 좀 넣었어.
고맙다.
그런데
함정이다. 철수해라.
그의 감상을 깨뜨린 충격적인 소식.
뭐해 임마? 철수하라니까!
미리 알았던 것처럼 들이닥친 국정원 요원들. 저들이 어떻게 이곳에 왔을까?
건우야, 나 아니야. 어?
이 순간 그가 품었던 마지막 희망은 절망으로 뒤바뀌고 맙니다.
꼭 살아서 돌아와.
숨을 곳도 가야 할 목적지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기 위해 세상 끝까지 도망쳐야 하는 남자.
네가 살아야 우리가 이기는 거다.
그의 도주 끝엔 무엇이 있을까요?